뽀백자. 어이씨, 깜짝아. 왜 이렇게 깜짝 놀라해? 가만히 있는 영상인 줄 알았더만 갑자기 막 너가 말을 해서 깜짝 놀랐잖아. 아이, 그 솔직히 말해서 너 그 작품 끝났는데 왜 아직도 그 목도리 하고 있냐? 목도리? 목도리 아직도 하고 있었어? 어. 그렇구나. 저 기다려봐. 아씨. 어씨, 아이. 아우, 아우, 어쩐지. 왜 이렇게 답답하나 있네. 이제서야 뽀백자 같네. 야, 뽀백자. 왜? 오늘 발렌타인이지? 갑자기? 발렌타인. 어, 맞지? 발렌타인인데 사랑하는 사람한테 줄 선물이란 말이야. 그치? 넌 사랑하는 사람 있니? 오, 그건 있어? 아니, 난 모태솔로야. 그렇구나. 악천을 좋아하긴 하고 사랑하지만은 그 정도로 무서운 애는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말하고 싶지만은 이 주위에 누군가 쳐다볼 수도 있어. 영상 특에서는 항상 이런 말 하면은 누군가가 말을 걸더라. 알고 보니 그게 말한 주인공이었더라고. 그렇구나. 항상 조심해야지. 말 조심해야지. 아니, 근데 너는 있어? 난 있어. 아직 고백을 못했지만. 오, 누군데? 고덱에서 고모라. 뭐라고? 고덱에서 고모라. 야, 그거 저작권 걸리는 거 아니야? 야, 영상 찍는데 그 저작권 이야기하지 마라. 알겠어. 어쨌든 내가 좋아하는 여인이 있어. 그 여인이 바로 내가 사랑하는 고덱에서 고모라 의인화. 의인화? 그 여자아이를 좋아한단 말이야? 어. 내가 처음 만났을 때 연도가 내가 2003년도 이후 이제 2004년도인가 2005년도인가 그때 장난감 발명했을 때쯤 고대교에서 고무라 의인화를 봤지. 정말 예뻤어. 나는 못 봤지만 내 상상대로는 약간 못생길 것 같아. 너가 보면은 말이 너 입이 떡 벌어질걸? 아주 예뻐. 그래? 혹시나 모르는데 대충 고대괴수 고모라 의인화를 검색해 보십시오. 저도 궁금하네. 아니, 저도 궁금해요. 어쨌든 고대괴수 고모라 의인화를 좋아한다고? 그 여자애가 아주 예뻐. 고백하고 싶어. 아니, 근데 이게 뭐야? 돈이 없어. 요즘 초콜릿이 너무 비싸. 그치. 그래서 이쯤이면 초콜릿을 만들 때가 되지 않았나 싶어. 초콜릿이라. 있어? 아니. 있기는 그냥 우린 돈이 없어. 집 사는데 비싸다고 만드는 것까지 해서 재료비까지 해서 하마터면 돈 조금 남길 뻔했다가 다 썼단 말이야. 그렇구나. 우리 돈 버는데 얼마나 오래 걸린 줄 알아. 돈 생길 때까지는 없어. 그렇군. 그럼 내가 사랑하는 여자한테 고백을 못하는 건가? 내가 거의 10년, 22년까지 내가 고백하고 싶었는데 발렌타인에 사랑하는 여자한테 사랑을 못 받다니. <laughs> 아, 알겠어, 알겠어. 정말? 울고 있던 표정 어디 갔어? 아, 나 표정 안 만들었는데? 아니, 표정 아직 안 만들어서 그랬을 뿐. 야, 어쨌든 만들어줄 테니까 좀 그만 울어. 알겠어. 야, 오늘 만들 거는 바로 초콜릿이야. 오, 기대가 되는데? 자, 눈 감고 있어봐. 난 장난감에서 못 감는데? 아, 맞다. 바로 등장시켜줄게. 어휴, 이게 바로, 어이, 뭐야? 이게 바로, 아이, 아이, 바로 서봐. 아니, 저기로 됐어. 자, 이거는 우리 어린이들이 좋아할 만한 통통 애니클레이. 심지어 이게 500g이라고. 와, 기대가 안 돼. 왜 안 돼? 야, 요즘 못 봤냐? 아이클레이어 이상한 물질이 발견되었다. 그렇게 말했잖아. 그럼 우리는 그거 먹고 그 물질 다 해서 그 죽으란 말이야? 그 저승사자랑 하이파이브 하게? 요즘 그러겠지만은 이거는 물질이 발견하기 전에 만들어진 그 아이클레이라고. 아니, 그러니까 그거 발견되기 전에, 발견 전에 발견될 때까지 계속 계속 만들었을 거 아니야. 그럼 이게 방사능이 있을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런가? 야, 그 우리 보고 이거 만드는데 우리 장난감을 먹을 수 있겠지만 저거 먹고 우리 보고 배탈 나서 평생 그거 어떻게 하라고? 저거 어린이들이 저거 해봤는데 어린이들이 설사에 바로 걸렸다 하더라. 그 우리 보고 그 여자애랑 나랑 같이 설사에 걸리라는 말이야? 그건 아니지만. 야, 어쨌든 그래도 내 말 좀 뭐 믿어봐. 이건 한국 켈라야. 이 뜻이 이건 중국에서 만든 게 아니야. 봐봐. 그 증거. 야, 기다려봐. 자, 자. 으이, 몸, 으, 아, 아. 야, 봐봐. 이, 뭐야, 이거. 뭐야. I'm Korea. 솔직히 너 영어 못하지? 아니야, 나 잘할 수 있어. 코리아, 한국. 그 칼라 영어는 컬러. 칼라는 한국어 할 때 칼라. 이거는 영어로 할 때 컬러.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야, 어쨌든 이건 한국 칼라에서 만들어졌단 말이야. 이 뜻이 이건 중국산이 아니야, 절대로. 야, 봐봐. 맨 위에는 여기 아이고 면 뭐라 이거 뭐라 적혀있는 거야 이거. 어쨌든 그냥 만들자. 아, 영어 못하는 애가. 아, 조용히 해. 일단은 한번 만들어 보자고. 그래. 아, 뚜껑. 뚜껑이 잘 안 열리네. 야, 뭐 만들어줄까? 약간 하트. 왜냐하면 발렌타인 하면은 하트 모양의 그 초콜릿이 생각나거든. 그래, 그걸 한번 만들어보자. 너를 위해서 만들어주는 거다. 다음부터는 이거 시키지 마라. 재료비가 얼마나 비싼 줄 알아. 알겠어. 진짜 아이클레이가 많긴 한데 그 재료비가 얼마나 비싼 줄 알아. 거의 6,000원 넘어. 하트 모양이라 했지. 이렇게 하는데 여기를 이렇게 손톱으로 눌러주고 이렇게 모양 만들어주고 여기 꾹 누르고 계속 계속 하면은 약간 이거 내가 기다려봐. 아, 여기 저 하트, 아, 마지막 뾰족하게 하면 저 하트 같지? 하트 같은데 계속해서 만들어줘. 하트 한 두 개 정도. 두 개? 알겠어.
근데 그 여자의 성격은 잘 알고 있냐? 성격 잘 알고 있지. 설마 스토커한 거 아니지? 설마. 아니야, 걔는 일본인이야. 왜 일본인이었어? 아, 야, 아무리 그래도 일본인을, 아니, 일본인을 사랑한다 치자. 그럼 걔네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애지. 어, 그 우린 장난감인데 걔랑 어떻게 사귀냐? 아직도 걔를 안 만났는데. 그쵸? 조만간 만들까 말까 생각하고. 어쨌든, 아니, 어쨌든 만들어보자. 저 하트 두 개 만들어 그랬지. 어. 어이. 손톱으로 이렇게 눌러주고, 아니, 도구 같은 걸 하면 안 되냐? 야, 도구는 아직 안 샀어. 도구는 도착할 때까지 안 온다고. 저, 하트 3개 완료. 자, 다음에 또 뭐 만들어줄까? 초코볼. 초코볼. 좋았어. 초코볼은 쉽지. 몇 개? 한 4개 정도? 아니, 5개 정도? 5개. 좋아. 크기는 상관없지. 양은 상관없지. 그냥 이거 아이크림이니까. 좋아. 자, 한 5개 정도 몇 개 몇 개 다 만들고. 자, 이거 초코볼. 이거 토끼똥 아니야? 야, 입맛 떨어지는 말 하지 마. 5개 정도 하고. 어이, 뭐야 이거. 아, 이거 보너스고. 자, 그 장식을 하면 완성. 오히려 입맛이 똑 떨어질 것 같아. 그래? 그 바구니를 만들자고. 바구니? 그래, 바구니라. 바구니 만들자. 기다려봐. 됐다. 주황색 가져왔어. 바구니를 만들자고. 아니, 근데 그 어디서 사냐? 쿠팡에. 쿠팡? 그래.
발렌타인이 참 좋단 말이야. 어. 발렌타인은 어쩌다 생겼을까? 그냥 사랑하는 사람이 사랑하다가 결국 죽어서 사람들이 그냥 추모식 같은 거 말하는 거 아니야? 그럴까? 오히려 휴무일이가 되지 않나? 휴무일 하기에는 좀 그렇고. 야, 발렌타인이 휴무일이었으면 어린이들 얼마나 좋아했겠냐? 그러게. 야, 심지어 요즘 휴무일이 얼마나 많이 없는데. 심지어 방학도 얼마나 짧은 줄 알아? 그래서 어린이들이 진짜 학교를 싫어하는 거야. 방학이 길어야 그 학교를 좋아하지. 오. 그래야 그 어린이들이 학교를 존중하지. 근데 그렇게 하니까 유리킷 생각난다. 그래. 시티버스는 뭐 어디론가 사라졌고. 어, 이거 바구니 맞아? 오, 약간 이상한데? 그 손잡이를 안 만들어서 그런가 보다. 손잡이까지. 저, 아, 그 생각해보니까 우리 작품이 가면 갈수록 퀄리티가 떨어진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저 어쨌든 저 여기 바구니 손잡이를 만들어주고 이렇게 하면은 자, 완성. 오, 아주 맛있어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잘 만들었다. 퀄리티 떨어진 것 같은데 뭐라고? 아, 아니고 먹으면은 약간 맛있을 것 같아. 그렇지. 야, 대충 거기에 가서 여자랑 아니고 그래, 나 그 애랑 사귀러 간다. 고백하러. 어이, 거기 뭐하고 있어? 어? 악천? 아이고, 악천? 야, 그 액자 보백자 거기서 뭐 하는 거야? 아, 우리는 그냥 이거 만들었어. 발렌타인이었어. 에? 뻔짜 그거 야, 어쩔 수 없잖아. 악천 앞에서 거짓말을 칠 수 없잖아. 아니 그래, 아니 그 아무리 쳐도 그래, 그래도 나 아니. 어이, 거기 맘 잠깐 거기에 이야기하지 말고. 그 바구니 뭐야? 아, 그게 요거는 그 사랑하는 여자한테 달라고 줄었어. 사랑하는 여자? 어, 나 사랑하는 여자가 있어. 여자라. 혹시 나 말하는 거야? 어? 어? 혹시 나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이 초콜릿을? 어? 안 되겠다. 오늘 상대는 너다. 나랑 사귀자. 사귀자. 어? 뜨밤은 보낸 거야. 아니, 그게 뭔 소리야? 예, 자, 다가와. 와봐. 아이, 뭐하는지. 야, 그러다가 19점 먹어. 야, 잠깐만. 야, 뭐하는지. 우리 뽀뽀하자. 어? 우리 사귀는 거야. 나를 위해서 만들어준 거 아니야? 아, 아니, 그런 거잖아. 아니, 나를 왜 위를 쳐?
눈 뜨면 눈부신 아침 햇살과 모닝콜 너와 시작하는 하루 다시 내 인생의 포커스가 지금 내 맞춰진 걸까?
나랑 사귀자. 아, 진짜. 야, 몸이, 야, 뽀면자. 아, 글자 아무리 그래도 걔도 참어. 시간 지나면 뭐 어떻게 되겠냐. 여러분들 발렌타인 잘 지내시고요. 건강한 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모닝커피의.